자, 밀크코인은 오늘 자리가 여러분들이 한번 도전을 해볼 만한 자리라 생각이 돼서 일단 영상부터 올려드립니다. 차트 기술적 분석, 맥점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고, 추가로 파월 의장 통화 긴축이 충분, 충분하지 않다, 연속 금리 인상 배제하지 않겠다 라고 어제자로 긴축 의지를 다시 한번 강조를 했죠. 코인 시장이 이제껏 미국 은행 위기, 금융 위기 요 반사이익을 원동력으로 상승을 해줬었는데 이제 그 공식이 깨지기 시작했습니다. 좋은 거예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코인 시장 본격 반등은 언제부터 시작이 될지, 그리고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지 정확하게 설명드릴 겁니다. 비트코인 차트 기술적 분석, 맥점 짚어드리면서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 건지 정확하게 설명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매매 전략 어떻게 가져가셔야 될지 제가 한 분 한 분 자세하게 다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칠월 상승장을 준비를 하는 거예요. 유튜브 영상 보면서 뭐 희망회로 돌리고 있으면 막상 반등이 시작됐을 때 본전까지 기도 말고는 할 게 없어. 지금 미리 준비를 해 두셔야 됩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과 함께 질문 보내주시면 뭐 주말, 공휴일, 새벽 언제든지 확인 가능하고 바로 답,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오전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무료로 당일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코인들까지 매일 아침마다 하나씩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오전에 드렸던 종목은 뭐 늦어도 여러분들 점심 밥 숟갈 입안에 떠넣기 전까지는 보유 종목 리스트에서 다 지워드리고 있어요. 당일 매도를 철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전 중으로 웬만해선 다 팔고 끝이 납니다. 자, 시황 분석 들어갈 건데, 파월 의장이 이제 긴, 통화 긴축 충분하지 않다, 연속 금리 인상 배제를 안 할 거다. 오늘 새벽에 포르투갈 신트라에서 유럽 중앙은행 연례 포럼의 패널로 참석을 해서 요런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반기 금리 인상을 딱 두 번만 한다 그랬는데 칠월, 구월 연달아서 할 수 있으니까 사람들이 어머 무서워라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엄청 중요한 시그널이 떠줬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미증시는 대형 기술주들 반등하면서 나스닥 상승 마감을 해줬고, 비트코인은 금리 인상을 앞으로 뒤지게 두 번 연달아 할 수도 있다, 요런 뉘앙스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힘을 못 써주고 있죠. 원래 비트코인 상승 원동력을 철저하게 이제 생각을 해보면 철저하게 미국 은행 파산 위기, 미국의 금융 위기였습니다. 잘 기억을 해보세요. 삼월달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부터 시작해서 총 네 개 은행이 파산을 하면서 비트코인이 거기서부터 올라줬던 겁니다. 그래서 금리 올린다 이제 할 때마다 코인 시장이 올라줬던 거고, 그래서 비트코인 이티에프 이딴 걸로 지금 오르는 게 아니라니까. 금리를 이따위로 무지막지하게 올리다 보니까 앞으로 제이의 실리콘밸리 파산 사태가 나오지 않을까, 요 기대감으로 비트코인이 이때까지 올라줬던 거예요. 근데 어제 새벽에 파월 의장이 저런 입장을 밝히고도 앞으로 나 금리 빡세게 올릴 수도 있다 하고 나서도 비트코인이 지금 힘을 못 쓰고 있죠. 그 말은 즉슨 뭐다? 우리 한국 시간으로 칠월 육일 새벽 세 시죠. 에프오엠씨, 어, 에프오엠씨 회의록 공개가 되면서 금리 인상에 대한 틀이 어느 정도 나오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리고 한국 시간 칠월 이십칠일 새벽에 금리 인상 발표가 나오겠죠. 이렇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발생되냐, 파월 의장이 금리를 연속으로 올리던 뭐 그냥 뭐 띄엄띄엄 올리던 앞으로 파월 의장이 금리를 딱 두 번만 더 올리겠다 요렇게 말을 했으니까 어? 칠월 달에 한 번 올랐네? 그럼 남은 건 구월, 십이월 둘 중에 하나란 말이야. 이제 올라봐야 어차피 한 번밖에 안 남았잖아 라는 기대감으로 하반기 금리 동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한번 올라오게 될 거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 금리 동결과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코인 시장이 받아들일 준비가 됐다는 거지. 이제는 미국 금융위기 온다, 비트코인이랑 금을 사러 가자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파월 의장이 어제 새벽에 금리 연속으로 올리겠다 하고 나서도 하방 포지션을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코인 시장도 하반기 유동성, 장세 버스 탈 준비가 됐다라는 걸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우리 칠월 십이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에 씨피아이 발표 나오죠. 지금 영국이랑 캐나다 이런 데는 물가가 안 잡혀서 막 금리도 올리고 그러잖아. 캐나다는 막 지디피까지 막 많이 나오고. 근데 미국은 지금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냐면 미중 무역 분쟁 이후에 전 세계 탈중국화를 촉진을 시키면서 그 뭐 대체제로 인, 인도가 부각받고 있죠. 베트남이나. 그래서 중국 경기 침체로 기름값을 먼저 죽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펙이랑 중국이랑 둘 다 때려잡고 있죠. 사우디랑 중국 같이 패고 있는 겁니다. 미국이 이렇게 똑똑한 나라야. 그래서 전쟁, 이제 우크라 전쟁을 처음을 시작, 처음 시작했을 때 천연가스부터 시작해서 에너지 가격만 처음에 미친 듯이 올라주면서 이 지옥 같은 인플레가 시작이 됐거든요. 지금 상황이 그때랑 완전히 반대야. 전쟁은 끝나가고 있지, 에너지 가격만 먼저 잡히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옆에 자막 달아놨습니다. 이해 안 가면 보세요. 무튼 지금 상황이 이렇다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칠월 금리 인상 때 주식이건 코인이건 버티던 놈들 다 떨쳐져 나가도록 정신없이 털 겁니다. 특히나 사람 심리란 게 이 본전을 줬다가 빼면은 야매 돌거든. 거기서 다음번 상승 때는 무조건 본전치기에 매도가 나오게 돼 있고 당장 하락에 손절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뒤에 비트코인 차트 설명 자세하게 해드릴 건데 지금 모든 조건들이 좋단 말이야. 코로나 끝나고 중국 reopening 한지는 오래됐죠. 전쟁은 끝나가고 있지. 내년에 미국 대선도 있지. 에너지 가격부터 시작해서 지금부터 물가가 잡히기 시작할 거지. 물론 중국 경기 침체를 동반해서. 그래서 에이아이라는 기술 혁신까지 나왔습니다. 그냥 뭐 여기서 투자 안 하면 병신이에요. 아이티 버블 자꾸 말한 사람이 있던데 아이티 버블 때는 기술 실체가 없었단 말이야. 회사 뒤에 그냥 닷컴만 붙으면 주가가 몇 배는 오르던 진짜 거품이 있던 시절이고, 지금은 에이아이 기술이 실제하고 심지어 어마무시하게 발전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에이아이 버블이라는 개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플에서 나온 비전 프로 같은 거 이번에 봐봐, 뭐 선글라스 같이 생긴 거, 거기다가 에이아이 기능 집어넣으면 이게 아이언맨에 나오는 자비스라니까. 그러니까 기술이 있는데 사람들이 런을 치고 있다고요. 지금, 지금이라니까. 그래서 칠월 달에 이상한 데서 매매하시지 말고 여러분들 진짜 바닥에서 쓸어 담아 가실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현금이 없다, 손실 중이라서 이거 계좌 덮어놓고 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요런 상태인데 제가 종목 가지치기는 또 귀신같이 잘해드리고 있잖아. 현금이 없으면 시장 반등이 나와도 진짜 의미가 일도 없습니다. 그래서 평생 본전치기 하면서 기도만 하다 끝나야 돼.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고 정말 본인한테 도움되는 코인 상담 받아가세요. 자, 비트코인 차트 보실 건데 제가 이틀 전에 여기서 이제 요 이십칠일 날 양봉 나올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여기서 양봉 나온다고 바로 올라갈 자리가 아니라니까. 금방 사월 달에 만들어준 요 욕헤드, 아, 헤드앤숄더, 헤드앤숄더 매물대 전고점을 금방 막 돌파를 해줬잖아. 차트는 그 어떤 아무 차트나 다 펴놓고 보세요. 돌파 매매 시그널이 나오면은 한번 눌려줘야 된다니까. 모든 차트 공통이야. 어디까지 내려간다고 말씀드렸어요. 여기 보이는 보라색 추세 하단선, 대각선 보이시죠? 그러니까 유월 가대낙폭 만들어주면서 추세 하단을 이런 식으로 이탈을 했다가 이렇게 강력하게 다시 재돌파 시도를 해준 겁니다. 분명히 매수 시그널은 맞아. 근데 매수 타점은 매수 시그널이랑 달라요. 추세 하단까지 이런 식으로 내려오면서 여기 보이는 주황색 이십일선이 좀 밑에 열심히 달리게 해주면서 올라오고 있잖아. 요 이십일선이랑 딱 만나게 생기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봐도. 그러니까 타점은 진짜 귀신같이 잡아드리고 있다고. 어차피 여기서 기존 추세 하단에서 지지 반등 포인트가 확인이 돼야 그 다음에 매수 타점이 생겨요. 이게 백 퍼센트 수익 타점이라고. 그러니까 타점은 진짜 귀신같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쯤 했으면 믿고 들어오시라고. 번호 받는 놈들 다 사기꾼이야 이런 생각 가지고 계신 거 알아. 근데 중고차 파는 사람들 중에서도 정직하게 장사하는 사람이 있다니까. 나는 침수차 아니야. 보험 이력 깔끔하잖아. 성능 검사지 말끔합니다. 그런 차만 팔고 있으니까 칠월달 시장 준비 저랑 같이 철저하게 해봅시다. 들어오세요. 물론 가격은 빵원입니다. 무료라고. 자, 그래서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용하고 있는 구독자 무료 소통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뭐 실시간 시황 분석, 종목 뉴스 속보도 이런 거 빠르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 단순히 이런 소식이 나왔다 앵무새처럼 읽고 끝내주는 게 아니라 그랬죠. 그래서 지금 요런 소식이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뭘 보셔야 되고 뭘 사고 팔아야 된다 정확하게 결론 도출까지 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칠월 달부터 시장이 미친놈처럼 움직여줄 건데 아무 준비 안 하고 유튜브 영상 넉넉히 보고 계시면 결국 본전까지 기도만 하다가 끝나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한 분 한 분 지금부터 어떻게 하셔야 될지 정확하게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추가로 매일 이런 식으로 단기 단타 진행 중이고 수익도 굉장히 잘 챙겨 드리고 있죠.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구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새벽이에요. 그러니까 옆에 보시면 여러분들 매수하실 코인명, 그 다음에 뭐 목표가, 매수가, 손절가 정확하게 다 제시를 해드리고 있고, 왜 사야 되는지, 매도할 때 당연히 또 여러분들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이제 매도 사인 정확하게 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 공유, 종목 상담 꼼꼼하게 다 봐드리고 있으니까 무료, 어, 무료 소통방 반드시 참여를 해주시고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밀크코인 차트 보실 건데 이번 반등에서 역헤드앤숄더가 이런 식으로 나와 줄, 줄 것 같죠. 그래서 여러분들 좋아하는 갈매기가 나왔는데 그 이제 이십일선, 요 주황색 이십일선을 돌파를 해주면서 이전, 이전에 나왔던 파동 요 고가까지 살짝 돌파를 해줬습니다. 지금 딱 주황색 이십일선까지 눌려준 상태인데 지금 여기서 반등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자리예요. 그래서 역헤드앤숄더의 이십일선 돌파, 그리고 요 이십일선 돌파하면서 이전 파동의 고가를 돌파를 해줬죠. 그러면 이번 이십일선 지지 반등 자리는 도전을 해볼 만한 자리다. 타점은 제가 장중에 단타로 정확하게 짚어드릴 건데, 제일 중요한 건 이 타점이 아니라 칠월달 시장을 지금부터 준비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뭐 단기 단타로 타점 나오면 하면 되는 거고, 지금 보유하고 계신 코인들 평단 비중, 현금 비중을 저한테 다 말씀을 해주세요. 올라가는 종목들로 단기 단타를 하셔야 돼. 그러면서 쓰잘데기 없는 종목들 가지치기도 해 나가셔야 돼. 그래서 칠월 초까지 현금을 만들어 두셔야 물려있던 거 뭐 밑에서 추가 매수를 하던 뭐 신규 매수를 하던 무슨 수가 납니다. 현금 없으면 어차피 본전 올 때까지 자네가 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어. 타점 귀신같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세요. 편하게 상담 신청해 주시고 진짜 도움되는 상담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뭐 비트코인 시황이랑 좀 번외인데 뒤에서 자세하게 또 설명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간단하게 생각해보자. 지금의 에스이씨 소송전을. 지금 에스이씨가 미친 짓 하고 있는 것 같죠. 중국은 암호화폐 시장 뭐 홍콩에다가 개방도 시켜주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까지 다 해서 거래까지 가능하죠. 지금 뭐 한 삼 일 전부터 됐습니다. 그래서 미국 혼자 병신짓 하고 있는 것 같죠. 절대 아닙니다. 미국과 중국이 똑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제가 계속 같은 이야기 하죠. 이거 진짜 성지순례니까 잘 들으시라고. 지금 지투, 미국과 중국이 암호화폐 제도권 편입을 원하고 있어요. 지금 실제 그렇게 가고 있고, 결국 중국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대신 홍콩 달러와 위안화 씨비디씨를 쓰게 되겠죠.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아남을 수 있는 모든 토큰들을 증권화 시킬 거고 결국 달러 씨비디씨로 쓸 거라니까? 미국 대통령이랑 중국 국가주석이 대가리 총 맞았습니까? 갑자기 달러랑 위안화를 갖다 버리고 생판 모르는 비트코인 이더리움한테 암호화폐 시장 패권을 넘겨준다? 이 지나가는 개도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안 믿습니다. 코인 하시는 분들 이 씨비디씨라는 말 진짜 무서워하셔야 된다고. 지금 에스이씨 소송 뭐 이제 리플이 이긴다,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 에스이씨가 삽질한다, 뭐 최근에는 미국 상원 의원이 게리 겐슬러 해임 법안까지 발의를 했다, 흰먼 문서만 공개가 되면 소송 끝날 것처럼 떠들어대던 애들 영상을 한번 되돌려 보세요. 개소리도 그런 개소리가 없습니다. 뉴스 퍼다 나르면서 앵무새처럼 정성껏 읽어놨어요. 그럼 증권으로 분류가 되고 코인 시장에서 상장 폐지가 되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되나? 어 진짜로 실제로 그렇게 되나? 네, 상장 폐지 될 거라니까? 여러분들 생각해봐봐. 여기 옆에 상장된 토큰들 있죠? 요 코인들 주식이랑 다를 게 뭘까? 설명을 하실 수 있어요? 주식이랑 다른 점? 그냥 매매 차익 보려고 샀다가 팔았다 주식처럼 하고 있는데 이걸 무슨 증권이 아니라고 자꾸 일 더하기 일은 사라고 설명을 하려다 보니까 개소리를 장황하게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코인과 주식의 차이는요, 유일한 차이는 코인이 주식보다 훨씬 더 쓰레기라는 것밖에 없어요. 결국 증권으로 분류가 돼야 되고 토큰 증권 시장으로 넘어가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암호화폐의 주인공은 달러, 위안화, 유로, 파운드, 엔화 같은 지금 현재 통화패권 국가들의 씨비디씨가 될 거라고. 화폐는 그 나라 권력입니다. 탈중앙화 개소리 하면서 비트코인 애초에 아무 가치도 없는 거 주댕이로 지금 몇 천만 원 만들어 놓으니까 사람들이 일억 간다 십억 간다 미쳐 날뛰잖아. 제 말이 듣기 싫어도 냉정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금 에스이씨가 최소한 여러분들 살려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거라 보시면 돼요. 증권으로 분류해주겠다고 할 때 고맙습니다 하면 됩니다. 증권으로 분류 안 되면 나중에 폐기 처분 된다니까. 그리고 또 우리 코인 하는 사람들은 뉴스 갖다 놓고 이런 식으로 말을 해줘야 좋아 죽어요. 뭐 이미지를 이렇게 갖다 놔야 돼. 그, 그래서 에스이씨 소송 관련해서 앞으로 코인 시장 어떻게 돌아갈 건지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비트코인이 금을 대체할 거다 이딴 소리 하는 애들 전부 다 삼청교육대 만들어서 보내야 됩니다. 헛소리도 그런 헛소리가 없어. 진짜 말도 안 되는 사람 죽이는 소리입니다. 지금 에스이씨 소송으로 유튜브에서 게리 겐슬러라는 대머리 아저씨는 그냥 개새끼가 돼 있어요. 쭈꾸미 아저씨가. 이것도 증권이고 저것도 증권이다. 그래서 증권으로 분류가 된 애들은 코인 시장에서 상장 폐지 시킬 거다. 다들 이렇게 알고 계실 겁니다. 맞다니까. 그렇게 될 거라고. 근데 증권으로 분류가 돼야 앞으로 살아남을 수 있다니까요. 지금 다시 말씀드리지만 암호화폐 시장 주인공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거 아니라니까. 현재 기축통화들이 씨비디씨화가 돼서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올 거라니까요. 최근에 에스이씨가 증권으로 분류를 했던 코인들입니다. 지금은 이때보다 훨씬 더 많아졌죠. 그러니까 지금 리플은 소송에서 져야 돼. 반드시. 증권으로 반드시 판결이 나야 돼요. 부자들이 비트코인 많이 갖고 있다. 많은 셀럽들이 비트코인 일억 십억 간다. 왜 그런지 아세요? 그 사람들은 애초에 비트코인 몇만 원 할 때부터 많이 사모아둔 사람들이거나 이미 부자야. 우리랑 똑같은 사람이 아니라고. 걔네가 비트코인을 계속 가지고 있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수천억, 수조 원어치를 사놓고 있어도 이게 뭐 누가 세금을 띠가나 이거 뭐 재산 공개도 필요 없고 언제든지 수많은 나라 화폐들로 그 엄청난 돈을 현금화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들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비트코인 십억 갈 거니까 그거 바라보고 가지고 가는 사람들 같, 같나? 절대 아니라고. 그러니까 부자들이 자산 분배를 하는 이유는 딱 두 가지라고. 안전성, 유동성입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안전성은 보장해주지 못한다 그래도 유동성 하나는 기가 막히거든. 언제든지 세계 웬만한 나라 화폐로 교환도 되고 이게 메리트입니다. 무지성으로 무조건 비트코인 얼마 간다 그게 아니라니까. 코인 하는 사람들 이 씨비디씨라는 단어 진짜 무서워해야 된다 그랬죠. 기존에 있던 통화패권 국가들의 화폐가 암호화폐화가 되면은 그게 씨비디씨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그냥 토큰 증권으로 분류가 되거나 사라지겠죠. 달러, 유로, 파운드, 엔화 이런 게 씨비디씨화가 돼서 암호화폐 시장에 통용이 될 거라니까.
현재 통화패권 국가들이 탈중앙화 하나를 목적으로 갑자기 자기네들 쓰는 화폐를 쓰레기통에다 버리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딴 걸 화폐로 써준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성적으로 미국 대통령이고 중국 주석이면 그렇게 하겠습니까? 엘살바도르 뭐 이런 나라 같지도 않은 나라들이 비트코인을 화폐처럼 써주니까 사람들이 막 그런 뉴스 나올 때마다 와 이제 비트코인 시대다, 암호화폐 시대다 이러고 있는데 진짜 코인을 실제 화폐처럼 쓰겠다는 나라들 꼬라지를 보세요. 그 나라입니까 그게? 중국, 러시아도 달러 패권에 도전을 하겠다는 명목으로 암호화폐라는 시장을 뚫어가면서 그 안에서 이제 위안화, 홍콩 달러, 씨비디씨화를 시켜서 자국 화폐 파워를 올리는 게 목적이라니까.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힘을 실어주는 게 아니라 홍콩 달러랑 위안화에 힘을 실어주기 위한 지금 초석 단계라고. 그래서 얘네가 비트코인 빨아주게, 빨아주고 있는 게 절대 아니란 말이야. 이번에 홍콩 시장 개방을 하면서 사람들이 막 좋아했는데 증감회 위원장이 가이드라인 여섯 개를 이렇게 내놨죠. 중국도 이번에 시장 개방을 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금지를 시켰잖아. 이 핵심 이 이유를 알아야 돼. 이게 진짜 무서운 거라니까. 처음에는 비트코인, 이더리움으로 다른 토큰들 거래를 하게 해주겠다 이렇게 하겠죠. 근데 결국은 홍콩 달러, 위안화, 씨비디씨로 다 바꿀 거라니까. 쉽게 말하면 중국 돈으로 암호화폐 거래해라 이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의 최종 목적은 결국 이 달러랑 위안화의 씨비디씨화를 통해서 암호화폐 패권을 지금부터 쥐어가는 거고, 달러랑 위안화가 씨비디씨화가 돼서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올 거잖아. 그죠? 그런데 아무 실체도 없지, 가치도 없지, 보장해주는 국가기관도 없지, 이런 쓰레기 똥 닦는 휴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거 누가 들고 있겠냐고. 비트코인 해킹이다, 뭐 에프티엑스 사태다, 루나 사태다, 스테이블 코인 depegging이다. 스테이블 코인 pegging도 사실상 달러 pegging이잖아. 심지어 이것도 뭔 탈중앙화 말도 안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나는지 생각을 하셔야 돼. 기존에 니네가 쓰는 코인이나 코인 거래소들 진짜 위험하다, 이런 리스크가 있다. 그러니까 달러, 위안화, 파운드, 유로, 엔화 이런 안전한 씨비디씨 자산을 써라. 우리는 국가가 보장해준다. 이렇게 나오는데 누가 비트랑 이더리움 쓰겠냐고 생각을 해봐봐. 내가 안 좋은 이야기 한다고 무조건 욕하지 말고 현실적으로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세요. 당장 원래 연말부터 진짜 시장이 확 바뀔 거라니까. 암호화폐랑 블록체인 기술은 피할 수 없는 미래가 맞습니다. 근데 탈중앙화는 불가능하다니까? 예로 들면은 우리나라에서 전라도에 갑자기 막 오늘부터 어, 우리 원화 안 쓸 거다, 전라도 상품권 제외하고는 돈으로 나머지 취급 안 하겠다 라고 발표를 하면은 진짜 큰일 난 건 대한민국 다른 그 전라도 이외의 사람들일까 전라도 사람들일까? 전라도가 사장되겠죠. 여기서 전라도 상품권이 비트코인이라니까? 이렇게 쉽게 설명을 해줘도 못 알아들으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로 이제 쐐기를 박은 게 뭐냐면 작년 삼월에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가상자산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잖아. 이게 미법정 암호화폐 연구개발 승인을 해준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거 보고 좋아하던데 이게 비트코인에 사형 선고 때린 거라니까?
달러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통용될 방안을 찾아봐라. 달러의 씨비디씨화 방법을 지금부터 연구 개발해라. 이 소리예요. 그러니까 코인 하는 사람들 이 말을 못 알아듣더라니까. 내 영상도 이때 올려드렸었잖아. 진짜 큰일 난 거라고. 그리고 마치 토큰들이 증권이 되면 큰일 날 것처럼 말하는 이 아메바보다 못한 새끼들이 코인 영상을 자꾸 찍어서 올리, 올려 제끼고 있는데, 비트, 아니, 그 리플 홀더라면요, 이번 소송을 리플이 증권 판결 나야 되고 에스이씨가 소송 이기기를 빌고 또 빌어야 됩니다. 어차피 엑스알피 이거 화폐로 못 써요. 앞에서 다 설명해줬죠. 지금 뭐 엑스알피가 미래다, 똑똑한 뭐 소비자는 엑스알피를 들, 그거 다 개소리라니까. 현재 기축통화들이 씨비디씨화가 돼서 나중에 다 해먹을 거라고. 그럼 이 리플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당연히 이 씨비디씨 간 브릿지 역할을 하면서 국제송금 결제가 기존 스위프트 체제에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체제로 넘어갈 거 아니야. 수수료도 싸고 씨비디씨로 송금 결제하면서 훨씬 더 속도도 빠르잖아. 기존에 하루 이틀 걸리던 게 몇 분 만에 국제송금 결제가 이루어집니다. 이 국제송금 결제망에서 유일하게 여기 참여하고 있는 블록체인 기업이 바로 요 리플이라고요. 이게 여러분들 리플 장기 투자는 핵심이 이게 되는 거지, 지금 무슨 소송 속보 이딴 거 보고 앉아있을 때가 아니야. 보시다시피 브래드 갈링하우스 씨이오는 소송 신경도 안 씁니다. 이 양반이 당장에 우리 소송 이길 거다 라고 이 악물고 얘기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죠. 이 양반이 지금 소송 어, 이 악물고 이제 이길 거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엑스알피가 이 년 넘게 가격이 어떻게 됐어요? 눌렸잖아. 그죠? 만약에 이 상태에서 갈링하우스 빵형이 어? 우리 소송 질 것 같은데? 라고 말을 했으면 엑스알피 가격이 어떻게 됐겠습니까? 씹창 났겠지. 당장의 가격 하락 방어를 위한 수단입니다. 진짜 횡복회로를 돌려도 다른 코인 유튜버들 소송 속보 싸지르는 것처럼 그 따위로 돌리면 약도 없어요. 사람이 지성이란 게 있어야 돼. 자, 지금 보시면 가상자산 리플의 발행사 리플이 기업 공개도 본격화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보이시죠? 리플은 지금 아이피오 준비 중입니다. 그러니까 아이피오가 뭐냐면 우리 기업이 앞으로 상장을 할 거니까 투자 많이 해주고 상장되고 나서도 많이 사랑을 해줘. 마케팅에 들어간 거라고요. 증권으로 분류가 되면 나스닥 포함해서 안 그래도 국제송금결제 이제 씨비디씨 간 브릿지 역할을 할 회사인데 전 세계 모든 증시에 상장시킬 수도 있게 된다는 소리죠. 기업 덩치가 얼마나 어마무시하게 커지겠습니까? 이 바이낸스 같은 찌끄레기 코인 거래소 상장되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얘기라니까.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을 이 년 넘게, 아니 그러니까 그 리플 가격을 이 년 넘게 짓눌러 왔던 거는 이 리플이 증권이라서 아니란 말이야. 리플 소송 리스크 그 자체라고요. 우리나라 전쟁 중이죠. 그래서 외국인들 투자가 소극적일 수밖에 없어. 아무리 자유민주주의 독립국가 세계 경제권 십 위권 안에 드는 나라라 해도 전쟁 중인 걸 어떡합니까? 언제 무슨 일 생길지 모르는데. 그러니까 리플이 딱 우리나라 같은 상황이라고. 요 소송 리스크 소멸되는 순간 이게 증권이든 아니든 그냥 날아간다고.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요, 이 코인 시장에서 상장 폐지되면 어디로 가느냐. 지금 연내 토큰 증권 시장 문을 연 다음에 증권으로 분류가 되고 지정된 모든 토큰들이 토큰 증권 시장으로 넘어갈 거라고요. 증권이 됐으니까 증권 시장으로 가겠지. 이게 우리나라만 이런다 이럴 수 있는데 저희 나라가 어떤 포지션이냐면 중국, 미국 다 무시하고 어, 우리 꼴리는 대로 먼저 나갈 거다 이럴 수 있는 포지션이 아닙니다. 미국과 중국 전 세계 이제 눈치를 보면서 우리나라는 따라가는 사람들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연내 토큰 증권 시장을 얘네가 미쳐서 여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시장이 한순간에 올 연말에 변할 거라고. 그러니까 지금 증권으로 분류가 안 된 애들은 당연히 폐기 처분 되겠죠. 원래 없었던 것처럼 사라질 겁니다. 이게 원래 연말까지 일어날 모든 일들이라니까 시장 분위기 바뀌는 거 한순간이에요. 결국은 암호화폐가 될 수 있는, 즉 진짜 화폐들, 달러, 유로, 파운드, 엔화 요런 것들이 씨비디씨화 될 거고, 지금 미국과 중국이 암호화폐 시장을 이렇게 리모델링 시작했다니까. 현재 진행형입니다. 이제 막 시작을 한 지 얼마 안 돼서 사람들이 감을 못 잡을 뿐이지 비트코인, 이티에프 이런 거는 뭐 중요한 문제도 아니에요, 진짜로. 자, 그래서 다시 설명드리지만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이 화폐가 되려면 지금의 미국, 중국, 유럽, 일본 싹 다 망해야 가능합니다. 그 나라에서 쓰는 화폐가 다 없어져야 될까 말까라고. 이제 판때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감이 잡히시죠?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기존에 유튜브에서 뉴스 앵무새처럼 퍼다 날라서 읽어주는 애들이랑은 진짜 결부터 다를 겁니다. 이런 기사와 정보가 나왔으니까 우리는 지금부터 정확히 어떤 걸 봐야 되고 뭘 사고 팔아야 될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대문 항상 열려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라고. 네가 볼 수 있고 내가 들을 수 있는 건 정보가 아니라 똥 닦는 휴지라 그랬죠. 이런 뉴스 쪼가리 몇 분 더 빨리 보고 늦게 보고 해서 수익률이 막 엄청나게 차이가 날 수 없으니까 웬만하면 뉴스 신경 끄시라고. 유튜브에 도움되는 정보 일도 없습니다. 저한테 진짜 도움되는 상담 받아가시고 칠월 달에 수익 마무리하고 나오세요. 그래서 일체 비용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시장 대응 누구보다 잘해드리고 있고 수익 타점 그 누구보다 잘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항상 말씀을 해주시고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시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